2021학년도 1학기 성적평가 방법이 변경됐습니다. 우리 대학은 이번 학기 완화된 상대평가를 도입했는데요. 그 내용과 도입 배경은 무엇인지 총학생회 인터뷰를 통해 알아봅니다. 이나연 장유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2020학년도와 같이 2021학년도 1학기에도 완화된 상위 상대평가가 적용됩니다. 성적평가 방식의 변경은 기존 학사 운영의 미흡한 부분을 보완하는 방향으로 진행됐으며, 총학생회 측은 설문조사 결과를 반영하여 교무처 및 학사지원처와의 지속적인 미팅을 통해 해당 결과를 도출했습니다.
A0와 A 플러스 합쳐서 최대 50%, B 플러스 이하 50% 이런 비율 내에서 담당 교수님들이 자율로 평가하실 수 있는 완화된 상위상대평가로 변경되었습니다.
저희가 본 설문조사에서 얻고자 했던 의견은 첫 번째, 수업 운영 만족도, 두 번째, 시험 운영 만족도, 세 번째, 비대면 시험 운영 만족도, 네 번째, 성적평가 방식에 대한 의견 파악이었습니다. 설문 종료 이후 취합 과정에서 각 카테고리별로 다양한 의견들을 들었지만 성적평가 방식의 변경은 대략 70% 이상의 학우분들께서 이를 원하셨습니다. 관련 의견을 종합하여 대학본부와 긴밀하게 소통하였습니다. 이에 대학본부 역시 학생들의 의견에 공감했기에 성적평가 방식이 변경되었다고 생각합니다.
2월 24일 최초로 교무처와 미팅을 가졌고 그 이후 4월 12일 교무처장님과의 미팅, 4월 27일 학사지원과와의 미팅을 거쳤습니다. 저희는 수강 철회 기간 전에 결과를 내려고 노력했지만 학교와의 지속적인 의견 차이로 어쩔 수 없이 수강 철회 기간 직후 설문조사를 진행하게 되었고, 또 설문조사 기간 중 총장님과의 간담회에서도 관련 주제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설문조사 종료 직후 설문 결과 보고서를 기반으로 학사지원과와의 최종 컨택을 진행했고 그 결과 성적평가 방식에 대한 변경이 최종 결정되었습니다. 학우 여러분들의 답답함, 불만사항 등을 대변하는 총학생회로서 운영에 신중함을 추구하는 대학본부와의 타협점을 지속적으로 찾아나가는 부분이 어렵긴 했지만 학우 여러분들에게 만족스러운 결론을 가져다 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결과적으로는 만족스럽습니다.
현 상황이 비록 어려운 시기지만 학우 여러분들께서 학업을 집중하는 데 지장이 없도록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총학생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학우분들의 편안한 학교 생활을 위해 노력하는 총학생회와 우리 대학의 행보를 응원합니다. 이상으로 STBS 이나연 장유리였습니다.